월급날 통장 잔액이 사라지는 속도가 왜 이렇게 빠른지 한 번이라도 고민해 보셨나요? 그런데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을 쓰면 월급날 하루 만에 통장 잔액이 영 원이 되는 게 아니라 한 달 내내 돈이 남아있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월급날 자동 분산 재테크입니다. 단 한 번 세팅만 해두면 이후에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아도 월급이 들어오는 순간 자동으로 생활비, 저축, 투자, 비상금이 깔끔하게 나눠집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직접 오 년 넘게 써온 월급날 자동화 루틴과 구체적인 앱 세팅 방법, 그리고 월급 규모와 상관없이 적용 가능한 비율 공식까지 모두 배우실 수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재테크를 시작할 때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계획은 세웠는데 지키지 못하는 것입니다. 이유는 단순합니다. 돈이 한 통장에 모여 있으니 처음엔 계획대로 쓰다가도 중간에 이 돈 저 돈이 섞이며 지출이 커지기 때문입니다. 저도 예전에는 월급 들어오면 카드값부터 갚고 남은 돈에서 저축을 하려다 보니 한 달이 끝나면 늘 영원 상태가 되었죠. 그래서 바꾼 게 선저축 후지출 구조입니다. 핵심은 월급이 들어오는 즉시 목적별로 돈을 나누는 겁니다. 첫 번째 단계는 통장 설계입니다. 저는 네 개의 통장을 씁니다. 생활비 통장, 저축 통장, 투자 통장, 비상금 통장입니다. 생활비 통장은 월세, 식비, 교통비, 고정지출을 전부 감당하는 계좌입니다. 저축 통장은 일 년 이상 장기 목표를 위한 목돈을 모으는 계좌이고, 투자 통장은 cma 계좌를 활용해 주식 이티에프 등 유동성이 있는 자산에 넣습니다. 비상금 통장은 병원비나 갑작스러운 경조사 같은 예기치 못한 상황에 쓰기 위해 따로 둡니다. 두 번째 단계는 자동 분배 설정입니다. 요즘은 은행 앱이나 핀테크 앱에서 월급날 자동이체를 예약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월급이 이백오십만 원이라면 생활비 백이십만 원, 저축 칠십만 원, 투자 사십만 원, 비상금 이십만 원으로 설정해 놓습니다. 중요한 건 비율을 본인 상황에 맞게 조정하되 생활비 비율을 너무 높이지 않는 것입니다. 처음에는 빡빡하더라도 저축과 투자를 먼저 빼두면 남은 돈 안에서 생활하는 습관이 자리 잡습니다. 세 번째 단계는 생활비 통제 장치입니다. 생활비 통장은 체크카드만 연결하고 신용카드는 투자나 저축 통장과 절대 연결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하면 생활비 한도를 넘어서는 순간 결제가 안 되기 때문에 지출을 강제로 통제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생활비가 남으면 다음 달로 이월하지 않고 저축 통장에 추가로 넣어버립니다. 작은 금액이라도 쌓이다 보면 일 년에 수십만 원이 됩니다. 실제로 이 방법을 적용한 사십 대 직장인 박민수 씨는 예전에는 매달 마이너스 통장을 써야 했지만 월급날 자동 분산 재테크를 도입한 지 여덟 개월 만에 오백만 원의 비상금을 만들었습니다. 그는 신기하게도 돈이 자동으로 사라지니까 지출할 때 내 돈이라는 생각이 덜 들어서 절약이 습관이 됐다고 말했습니다. 마지막 팁은 cma 계좌 활용입니다.
투자나 단기 자금은 씨엠에이에 넣어두면 하루만 맡겨도 이자가 붙고 필요할 때 바로 쓸 수 있습니다. 저는 투자 통장에 매달 사십만 원이 들어오도록 설정하고 이 돈은 씨엠에이에 모인 후 월말에 주식이나 이티에프를 매수합니다. 이렇게 하면 현금이 놀지 않고 투자 타이밍을 잡기 쉬워집니다. 이 모든 과정은 딱 한 번만 설정하면 이후에는 손이 가지 않습니다. 월급날이 되면 자동으로 돈이 흩어져 각 통장에 들어가고 저는 그 안에서만 생활하면 되죠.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고 꾸준함을 유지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자동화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구조를 그대로 적용하면 월급 규모와 상관없이 매달 돈이 쌓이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월급날 자동 분산 구조의 추가 수익, 자동 분배를 더하는 방법과 변동 지출이 많은 달에도 저축을 유지하는 비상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도 이번 달 월급날이 지나기 전에 자동 분산 세팅을 꼭 해보세요.